교육감 당선인들의 교육 철학과 지역별 교육 현안을 알아보는 교육감터뷰 시간입니다. 오늘은 충북입니다. 지난 이천십팔 년 선거에서 전국 최다 득표율을 얻었던 현직 교육감을 꺾고 이번 선거 최대 이변을 연출한 윤건영 당선인을 만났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충북 교육감 당선인 윤건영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수능 일 등급, 이 등급의 비율이 주요 과목, 국어, 영어, 수학 같은 경우가 많은 과목이 십칠 개 시도 중에 십칠 위를 했고, 한 과목이 십육 위를 해서 종합적으로 보면 전국에서 가장 낮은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. 그 공교육이 가져야 될 기본적인 것은 학력 향상입니다. 그래서 그 학력이 저하되고 또 기초학력이 보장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책을 강구할 것인가가 가장 시급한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. 진단평가를 하고 난 이후에 맞춤형 교육을 하겠다고 이제 선언을 했었고, 그 과정에서 지금 보면 그 표집평가라는 게 이제 특정한 학년에 뭐 몇 프로만 이렇게 선발해 가지고 한다고 그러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반적인 학생들은 시험을 볼 기회가 없는 거죠. 본인이 현재 어떤 정도의 위치에 어떤 정도의 수준의 학력을 가지고 있는지가 진단이 되어야 그 진단된 내용을 전제로 만약에 뭐 낮다면 또 특정한 분야가 부족하다면 부족한 건 보완을 하고, 다양한 평가를 해서 그, 그 평가를 다양하게 활용한다는 차원에서 접근을 해야지, 단점 몇 가지 때문에 장점도 다 무시하고 전수평가를 보지 않는 것은 저는 잘못됐다고 보고요. 데이터 기반 평가라는 것도 있고 인공지능 기반 평가라는 것도 있고 에듀테크 첨단 기술을 활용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뭐 문제를 내가지고 다 또 채점이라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그 요새는 뭐 평가 과정도 그렇고 평가 결과에 대한 진단도 그 학생의 맞춤형으로 각각의 요소에 맞는 이십 년, 삼십 년 후에 그 노벨상에 준하는 정도의 그 공헌할 수 있는 그런 우수 인재를 양성하지 않자면서 이제 그걸 제안한 거고요. 석학들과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다든지, 또 세계적인 유수한 그런 연구기관이나 그런 그, 어, 조직에 에, 직접 가서 체험을 하게 한다든지, 방사광 가속기가 곧 이제 설립이 되고 나면 다른 지역과 달리 충북에만 가지고 있는 아주 우수한 어떤 이 조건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런 거를 오히려 어려서부터 체험하고 접하게 함으로써 에, 단기간 내에 가장 인지 능력이 향상되고 인성이 함양되는 그런 환경이 팔십 권에서 삼백 권 정도의 책이 있는 공간이라는 그 과학적인 검증된 데이-, 보고서가 나와 있어요. 매년, 음, 그 모든 지역 학생들이 그 향토기업과 자매결연 맺어가지고 책도 사주고 뭐 감상문서도 그런 그, 그 뭐 백일장 대회도 하고 뭐 이런 거를 하면서, 어, 중학교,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그 학생이 한 십이 년 동안 매 열 권 이상의 책을, 에, 읽고 공감과 동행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충북교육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앞장서겠습니다.